네, 안녕하세요. 조안나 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주황색 게발선인장, 봄에 피는 게발선인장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어, 얼마 전까지 멋지고 화려한 주황색 개발꽃을 활짝 피웠었는데 이제는 꽃이 다 지고 새싹들이 많이 올라왔어요. 여러분들 이 새싹들 보시면요, 주황색 게발선인장 주황색 새싹이 나고 있는 걸 보실 거예요. 새싹들 너무 귀엽고 이쁘죠? 이 새싹, 꽃을 보는 즐거움도 있지만 새싹들이 나는 것을 보는 즐거움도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분갈이를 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서요. 제가 오늘을 기다렸는데요. 예, 같이 한번 분갈이 하는 모습 보겠습니다. 자, 화분은 요걸 준비했는데요. 요 화분은 제가 화초를 키우는 걸 아시고, 어, 작년 십일월에 어떤 분이 제가 화초 키우는 곳에다 두고 가셨더라고요. 어, 다른 화초가 심어져 있었던 것 같은데 흙도 있었고, 그래서 주인을 몰라서 제가, 어, 한, 어, 오늘까지 육 개월 기다리다가, 아, 이분이 화분 이제 더 이상 쓰시지 않으시고 버리고 가셨나 보다 싶어서 제가 활용하기로 했습니다. 이, 어, 분갈이 해주려고 하는 이 게발선인장이 조금 큰 편이라 어디다 심어줘야 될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다가, 자, 이 버려진 화분이 생각이 나서, 어, 제가 여기다가 심어주기로 했고요. 여기 제가 벌써 이렇게 흙을 좀 넣어두었는데, 요 흙은 제가 만든, 직접 만든 거름 흙이에요. 안에 뭐가 들어있냐 하면 바나나 껍질, 계란 껍질, 그리고 양파 껍질, 귤 껍질 말려서 잘게 썰어 넣었고요. 어, 또 커피 가루도 들어있어요. 한 육 개월 이상 숙성시켜서 다 섞여, 발효시켜 놓은 거고요. 여기다가 흙을 좀 넣어 뒀는데, 또 모자라는 또 우리 분갈이 흙도 같이 한번 제가, 어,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저는 요 흙을 씁니다. 흙 잘 보이려나? 아이고, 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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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흙에다가 먼저 흙을 넣어 보겠습니다. 흙 두 스푼. 자, 이건 상토입니다. 상토. 상토도 섞어 주겠습니다.
그리고 미립 마사토도 좀 넣어주고요. 물 빠짐에 도움이 될까 해서요. 그리고 펄라이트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. 펄라이트. 그리고 병충해 예방과 여러가지 또 뿌리파리도 예방하고, 어, 뿌리 활착에도 도움이 되는 시나몬 가루도 넣어주었어요. 잘 섞어 볼게요. 네, 잘 섞어진 것 같아요. 자, 한 삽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. 화분에다가. 화분에서 이 화초를 제가 분갈이 해주려고 일부러 오랫동안 물을 안 줘서 아마 바싹 말라 있을 거예요. 네, 요렇게 생겼어요. 여러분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생겼네요. 조금 불필요한 가지들도 떼어내 내, 내줘야 될 것 같아요. 안에 들어가면 묻힐 듯한 요런 것들 떼어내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네, 보이시나요? 떼어냈어요. 네, 여기도 이렇게 너무 빽빽하게 촘촘하게 나 있어서 조금 덜어주려고 하는 거예요.
네, 요 정도만 할게요. 그리고 뿌리도 조금 흙도 좀 털어주고요. 밑부분에 흙을 조금 털어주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요렇게 됐어요. 자리를 잘 잡아보겠습니다. 자, 흙을 넣기 전의 모습이고요. 이렇게 떼어낸 아이들 <laughs> 보이시죠? 예, 다음에 심어주겠습니다. 자, 가운데 예쁘게 잘 자리 잡아졌는지 한번 보고요. 자, 이제 흙을 넣어주려고 합니다. 화분이 커서 흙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내년까지 잘 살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흙을 담아줬는데 잘 다듬어 줄게요. 꼭꼭 눌러주기도 하고. 네, 흙은 잘 채워졌어요. 그 위에 우리 싱싱코트도 좀 올려주고요. 메달만. 그리고 미립 마사토도 조금 위에 뿌려주겠습니다.
네, 분갈이가 잘 된 것 같은데 한번 전체적인 모습 볼게요. 잘 된 것 같아요. 뿌리가 잘 내리고 적응을 잘하고 이 멋진 화분에서 잘 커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도 아름다운 꽃과 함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보내세요. Have a nice day.